할머니가! 할머니가 도야 선물 주셨지! 안 나와! 안 나와? 같이 찢어보자! 같이 열어보자! 자, 엄마 알려줄게! 봐봐! 엄마 이렇게! 이렇게! 이거 도야가 혼자 열기 힘들겠다! 열고! 스파이더� m o n k e y 스파이더 m o n k e y what do you see? 니가 어, 이렇게 이렇게 I see. 이렇게 이 우와! 이것과 가방도 들어있어! 우와! 강아 가방이 강아지 가방이죠! 우와! 가방인데? 내 예뻐. 아, 사메트라. m a c a r 에 들어? 네네 네. 어, 이거, 등에, 매는거 아니고 이 Macaroni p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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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들이있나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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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걸 열고 짜. 가 꺼내 볼까? 이거 무거워. 이거 이거 들어 이거는. 짜. 이거 꺼내줘. 오 이거 이 그거는 손잡이야. 엄마가 조리 해줄게.

엄마 봐봐. 응. 엄마 봤어. 봐서 봐봐. 와, 우. <laughs> 이제 그렇게 올랐어? 아세요 아빠 엄마 이상 없는지 한번만 볼게. 왜? 분벌를 응, 띄워야 되는 거거든. 이 l 파프. 응. 블 e 파 p e 이 Black pepper. What do you see? 응, 이렇게 타는 거야 쥬야는 이렇게 타면 What 되겠다 <목소리부터> 어? 여기 어? <대안이 목소리부터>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이 건물은 이 건물은 이 건물은 이 건물은 건물이 하는 거야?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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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멧이다 이거 이 근데 이렇게 쓰는 거야? 헬멧. 헬멧. 정말 헬멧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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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 Baby bears, baby